안녕하세요, 백집사입니다. 오늘은 유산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고양이 유산균을 먹여야 될까? 먹여야 된다고 하네요. 사람처럼 고양이도 유산균을 먹으면 장내 유익균이 많아져서 변비나 설사 예방에 굉장히 좋고, 또 뭐 면역력이나 이런 부분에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건강을 위해서 유산균을 먹으면 좋은데, 문제는 얘네가 먹어야 된다라는 거죠. 뭐 백고는 뭘 줘도 먹어요. 그냥 좋아하는 거에 섞어주면은 뭐 이제 처음 보는 어떤 거라도 다 잘 먹는데, 잔디처럼 조금 의심 많고 입맛이 까다로운 아이가 어, 먹을까? 요게 조금 먹일 수 있을까? 요게 조금 힘들 수 있는데, 뭐 아시다시피 억지로 먹이는 거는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고, 어, 살살살살 잘 구슬려서 여러 종류의 유산균을 준비를 했는데 잘 안 먹는 고양이도 어떻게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제품 한번 좀 먹, 백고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먹으러 왔어.
음, 벌써 먹으라. 이대로 막 들고 지가 뜯어 먹을 기세. 가루를 이렇게 놓고, 이건 맹물이야.
지금 저 이거 황당해 하잖아 지금.
아, 근데 먹기는 먹어.
뭐
이 정도로 식, 식, 식욕이 좋은데 진짜.
좀 황당해 지금. 내, 내 입은 무슨 어?
있어봐, 기다려. 앉아.
자기는 아까 막 만두 구워 먹더니 내 입은 주둥이인가 무슨 물에다가 그냥.
무슨 소리야. <laughs> 뭐 끝났어. 벌써 끝났어. 이거는 향도 좋고 기호성이 나쁜 것 같지는 않은데 잔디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는 진짜 조금만 먹여도 잘 안 먹거든요. 근데 먹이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제가 넣은지 안 넣은지도 모르게 정말 조금씩 넣고 늘려가는 방법으로 제공을 하라고 저희가 배웠는데, 한번 옳지.
아, 역시 의심이 많어. 평소에 잘 먹는 추른데 코에 묻혀줬는데 안 먹는다.
음, 이건 먹을 법도 한데.
에이, 결국 배꼽 뱃속으로 들어가는구나.
어, 유산균을 먹고 변을 보면은 진짜 좀 거대한 맛동산들? 맛동산이라고 표현하기도 좀 못한 추러스를 생산을 합니다.
그리고 막 윤기도 막 잘잘 흘리고 모양도 딱, 딱 잡혀져 있어.
맞아, 튀긴 추러스.
부서지는 거 없고.
네, 이번에는 겔 타입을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겔 타입으로, 어, 바로 짜서 먹일 수가 있거든요. 일반 츄르 제공하듯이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어볼까? 어때?
이거는 추루야. 의심하지 마, 잔디야.
음.
아, 맹렬하게 냄새를 맡아.
어? 뭐? 너무 크게 리액션했다. 크게.
아, 먹는다. 아, 유산균 진짜 우리 잔디
어, 먹네?
뭐 썩 그렇게 맛있진 않은데 그냥 먹어줄게 이런 느낌인데.
에, 맞아.
<laughs>
맞나 아닌가 지금 그러고 있어.
어, 대충 먹는 건 맞는 것 같다.
음.
캡슐형 타입 유산균도 있고 가루로 된 것도 있고 이렇게 겔 타입도 있으니까 여러 가지를 한번 조금씩 사서 먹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에이, 이렇게 주면 또 안 먹네. 야, 안 돼, 안 돼. 넌 아까 먹었잖아. 하루 유산균을 몇 개를 먹으려는 거야, 얘는.
오늘 유산균에 대해서 이야기도 드리고 그다음에 먹는 모습도 보여드렸는데 이런 종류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성분이나 기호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살피고 뭐 비교하셔가지고 먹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거를 한 포를 처음 먹이는데 다 먹이는 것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먹여서 변 상태를 확인하시는 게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전국의 고양님들 건강한 맛동산을 위하여!